한국사 공부법을 소개하게 된 유서연입니다. 자세한 공부 방법을 소개하기 전에 한국사 회독 순서를 추천드리려고 해요. 우선 교과서 배움책 모두 포함해서 총 5회독을 하는데 시간이 부족하다면 배움책만 3번 보셔도 괜찮습니다. 회독 순서는 화면에 나와 있는 것과 같습니다. 지금부터 한국사 공부 방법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평소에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것입니다. 선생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것은 공부의 기본이자 시작인데요. 가장 중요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말씀이 특히 중요합니다. 위 사진은 제가 수업 중 선생님의 설명을 연필로 따로 필기해둔 것입니다. 이렇게 필기해둔 것을 나중에 보면 이해하기가 훨씬 수월하고 편해지니 같이 필기해봐요. 두 번째 방법은 한국사 공부에서 가장 중요합니다. 한국사를 공부할 때 많은 친구들이 외우기가 어렵다, 흐름이 잘 이해되지 않는다 등의 어려움을 호소하는데요. 무작정 암기를 하려고 하니까 머리에 안 들어오고 거부감이 들어서 하기 싫은 것입니다. 암기보다는 이해가 훨씬 중요해요. 사건의 인과관계를 정확히 이해하면 암기는 저절로 따라옵니다. 그리고 이 흐름을 이해하는 데에는 교과서가 생각보다 엄청 큰 도움이 돼요. 배움책이 핵심만 간결하게 정리해 놓은 거라면 교과서는 자세하고 쉽게 사건을 설명해 놓기 때문에 교과서 버리지 마시고 한 번만 읽어보세요. 이해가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. 세 번째 방법은 키워드를 스스로 정리해보기입니다. 종이에 적어보든 누군가에게 가르쳐준다고 생각해보든 배우고 이해한 걸 내 거로 만드세요. 스스로 정리해보며 내가 어디를 더 공부해야 할지, 어디가 중요한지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. 이해가 됐다면 이제 문제를 풀어볼 차례입니다. 하지만 많이 푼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양보다는 질 하나를 풀더라도 꼼꼼하게 분석하고 가야 시험 칠 때 헷갈리지 않습니다. 이 사진은 제가 실제로 문제를 풀며 분석한 사진인데요. 키워드를 체크하고 선지에서 확실한 오답 근거까지 찾습니다. 제가 했으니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어요. 다 같이 한국사 100점 맞고 1등급 터트려봐요. 감사합니다.